녹화가 있는 날 KBS를 찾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KBS 방송 별관 앞에 있는데요. 오늘은 제가 너무 좋아하는 피도 눈물도 없이라는 드라마가 오늘 촬영한대요. 그래서 제가 급하게 왔으니까 저희 빨리 가요. 궁금하니까 따라오세요. 제가 먼저 향한 곳은 대본 연습실인데요.
차의 범퍼 같은 두 드렸는데 근데 저희가 거는 일반적인 교통사고와는 달리 범퍼 높이의 허벅지가 아닌
이른 아침 제작진과 출연자들이 모여 대사를 연습하고 있었습니다. 대본도 꼼꼼히 살펴보고 의견도 나누었어요.
그다음에 이제 제가 아니, 소리를 예,
말 같은 소리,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말 같은 소리를 해야지 인터뷰를 하든지 말든지 하죠.
배우들의 진지한 연기에 점점 빠져들었는데요. 피도 눈물도 없이는 강렬한 제목부터 눈길을 끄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감독님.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시청자 리포터 김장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아, 이번 드라마 제목이 되게 독특한데 혹시 어떤 큰 의미가 담겨져 있을까요?
피는 좀 어떤 혈연이나 가족, 자매 이런 걸 상징하고요. 눈물은 이 자매들이 겪게 될 비극을 의미한다고 지었어요. 그래서 예전에 좀 생이별을 했던 자매가 성인이 되고 나서 서로의 정체를 모르고 다시 만나서 이렇게 서로에게 칼끝을 겨누는 좀 피도 눈물도 없는 냉정한 비극, 복수 이런 걸 좀 암시한다고.
너 엄마한테 가. 싫어. 내가 아빠랑 살 거야.
부모님의 이혼으로 이별하는 혜원과 혜지의 자매.
아빠, 나랑 살면 안 돼요?
언니 혜원은 동생에게 혜지에게 아빠를 따라가면 보육원에 보내질 거라고 하는데요. 동생을 배려한 말이었지만 혜지는 도박에 빠진 엄마를 따라가게 됩니다.
아빠한테 안 가.
이후 혜지는 언니를 단단히 오해하고 증오를 하죠.
내가 아빠랑 사는 거였다고. 날 지옥으로 밀어넣은 건 이건 너야!
이후 동생은 배도훈이라는 새 이름으로 개명을 하고 복수를 다짐합니다. 언니 혜원은 연인 윤지창과 결혼식을 올리는데요. 도훈은 결혼식을 마칠 계획도 세웁니다.
여러분! 여기 이혜원이 천하에 찢어 죽일 쓰레기 된입니다, 이년이.
도훈은 사랑까지 매수했어요.
만약 저 시츄에이션이 지창이가 서프라이즈라고 준비한 거라면 우리가 애를 잘못 키운 거예요.
지창이의 아버지이자 도훈과는 불륜관계로 이어지는 윤희철, 배우 정찬 씨를 만나봤습니다. 배우님께서 생각하시는 일일 드라마의 매력 포인트가 있다면 어느 것이 있을까요?
캐스팅은 참 잘 됐다고 생각하고요.
네.
그거 그러면서 배우들끼리 이루어진 앙상블, 그런 게 매력 포인트라고 생각해요. 네.
우리 아이 그런 병원에 못 맡겨.
아이고, 그랬죠요.
도훈은 가짜 인신으로 윤희철을 속이기도 하는데요.
내 도훈이는 내가 지킨다.
오빠밖에 없어.
배우들의 악역 연기가 드라마의 몰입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제가 유행어를 만들어낸 뭐 내도훈이 네, 시청자 댓글에 아 그놈의 내도훈이 지겹다고 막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앞으로도 더 지겹게 해드리겠습니다.
와이프가 젊잖아요. <laughs> 배우들의 케미가 앞으로 더욱 기대되는데요. 대본 리딩이 끝나고 저는 스튜디오로 이동했습니다.
오, 리허설 하시나 봐요.
네, 제작진과 배우들의 동선을 체크했습니다. 오늘은 변호사 사무실인 백법사에서 촬영이 있다고 하네요.
그 정도가 아니야. 막 우르르가 돼야지 이게.
반가운 얼굴이죠?
우선 앞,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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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컨셉부터 정리할게요.
백성윤, 백성윤 역의 오청석 씨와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배치 상황에서 서두면 수비하고.
이 배역 맡았을 때, 아, 이 배역은 내가 꼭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든 음, 이유가 있을까요? 선택한 이유가?
저는 이번에 백성윤이라는 캐릭터를 맡았고 이 사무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저희 사무실이거든요.
네. 네.
근데 좀 뭔가 옳은 일을 위해서 이런 허물을 다 버리고 이렇게 이렇게 뛰고 있는 손수 뛰고 있는 이런 변호사 역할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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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제가 이전에는 조금 심각한 역할들을 많이 했었기 때문에 조금 기분 전환도 됐고 좀 그러면서 조금 명랑하고 쾌활하게 하고 싶었던 것도 있었고 그래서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음. 네. 네. 음. 음. 극중 언니 혜원을 돕는 변호사로 등장하는 성윤.
백법사 오픈 이벤트 고요 속의 외침.
어딘가 부족해 보여도 사실 재능과 인성을 두루 갖춘 매력남입니다.
방석.
빵! 떡!
방석.
가족 오락관 장면이 열심히 연습하며 촬영했다고 하네요. 드디어 녹화가 시작됐습니다. 이날은 중요한 감정신이 있었는데요. 촬영 시작과 함께 눈물을 쏟아내는 배우 이소연 씨, 저도 마음이 울컥했습니다. 이십 년이 넘도록 배우하셨는데 이번에 이혜원 역을 맡으면서 신경을 많이 쓰는 부분이 있는지 부탁드릴게요.
아무래도 초반에는 이제 온화한 여자의 느낌을 가졌었다면 이제 중반부터는 캐릭터가 완전 확 바뀌거든요. 그래서 이 바뀌는 포인트를 톤을 어떻게 할까, 어, 외적으로는 또 어떻게 꾸밀까, 어떤 변화를 줘서 시청자분들이 확 변신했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을까, 뭐 그거에 되게 중점을 두고 지금 연기를 하고 있고요.
음, 네.
감정과 이제 막 계속 울면서 찍고 막 충격을 받고 찍고 이런 걸 해야 돼가지고
계속 발전해 나가기 위해 노력하는 이소연 씨가 인상적이었는데요. 함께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어. 장난 아니죠, 정말.
네. 이번에는 스튜디오 위층에 있는 티비 부조종실에 가봤습니다.
제작진은 각자의 자리에서 묵묵히 최선을 다하고 있었는데요. 이제 드라마 중반부를 향해 가고 있는 피도 눈물도 없이 앞으로의 이야기는 더욱 흥미롭다고 합니다.
조만간 세월이 오 년이 흘러요. 오 년이 흐르면서 뭐 새로운 인물들도 나오고, 그러니까 혜원이랑 혜지를 둘러싼 좀 환경도 많이 바뀌고, 그러면서 새로운 갈등도 나오고, 거기에 더해져서 이제 새로운 사이다도 많이 나올 예정이니까 파이브지급 전개를 저희가 준비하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좀 결말은 어떻게 끝날지 뭐 이런 걸 앞으로도 많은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작진은 시청자들의 공감할 수 있는 캐릭터를 만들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앞으로 더욱 재미있는 드라마 전개를 기대하겠습니다.